3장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얘기하는데 그 멸망을 시키면서도 누구부터 먼저 멸망시키냐면 3장 1절부터 15절까지는요. 지도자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멸망시킵니다. 왜 멸망시키는지 이유까지 들어가면서 그들의 죄악상들을 낱낱이 고하면서 그렇게 멸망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6절부터 26절까지는요. 시온의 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의 멸망 봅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안 먹고 살 수 있어요? 물 안 먹고 살 수 있어요? 제일 먼저 뭐 없애버린대요. 아, 참 하나님 어찌 보면 좀 잔인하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좀 회개할 기회 주지. 당장 그냥 먹고 살 거 없도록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용사, 군사적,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이거는 군사적 리더십, 종교적 리더십, 이런 정치적, 뒤에는 보면 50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군사적 리더십 잘못돼 있고 종교적 리더십 잘못된 놈들 내가 멸할 거고, 정치적 리더십 잘못하고 있는 놈들 내가 그들도 멸할 거고, 또 경제적은 어디 있냐면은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 아시겠죠? 장인과, 이 장인은 뭘 잘 만드는 사람, 기술자들이에요. 능란한 요술자, 뭐 이런 다 경제적으로 부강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들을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예? 그들을 다 멸해버리고 그러고 나서 그들 대신에 아이를 그들 그 지도자로 세운대요. 글쎄. 그러니까 그 고대의 정말 그 어른과 아이, 그리고 또 아이를 이렇게 세운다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리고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이제 아이를 그렇게 세워놓으니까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서로 막 사회가 온 그냥 부도덕한 거예요 지금. 예. 완전 막 도덕적으로 엉망이 되어가는 그런 모습을 얘기합니다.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네게는 그 돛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안에 두라 할 것이며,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사람한테 지도자로 세우려고 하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엉망이 된 이런 사회에 내가 어떻게 나 그거 바로잡을 수 없어. 그러면서 부인하고 거기 서지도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이 지경인데 내 먹고 살기도 힘든데 지금 내까지 그 남을 위해서 그렇게는 할 수 없어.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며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 누구라도 이때 뭔가 나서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해보겠다 해야 회복의 조짐이 있는데 도저히 회복시킬 만한 어떤 사람도 나타나지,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찌 보면 요즘도 보면은 요즘은 그래도 사람들 참 뻔뻔해요. 사회가 이렇게 엉망이고 그런데 다 내가 하면 뭔가 할 것처럼 막 정치가들은 그래요. <laughs> 오히려 더 양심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보면서 오늘날은 그래도 서로 자기 찍어달라고 <laughs> 야단이고 <laughs> 내가 하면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러는데 도대체 이거는 뭔가 사회는 엉망이고 정말 살아가기 힘든데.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사회가 부도덕하고 막 엉망인 이것이 경제가 무너지고 정치, 사회적으로 모든 게 다 무너진 이 상태가 이 자체가 심판이라는 생각을 여기서 깨달았어요. 저는 그냥 단지 아, 말세가 가까워오고 있구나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이거 하나하나를 보니까 오늘날의 사회인 거예요. 오늘날. 그런데도 정말 아무 감각이 없으니까 자기가 잘못된 걸 모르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똥 묻은 줄 모르고 그냥 나서서 그냥 어떻게 자기는 어떻게 해보겠다고 다 그러니까 올라가고 나면 대통령 됐던 사람 중에서 욕 안 먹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대통령 되기 전에는 그나마 그 사람의 좀 어떻게 행동이 부각됐다가도 결국은 그렇게 되고 나면 다 엉망되는데 오늘날이 사실 더 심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8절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그러니까 8절과 9절에서는 유다의 멸망 이유를 그 지도자들의 죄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9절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취하였도다. 결국은 이 지도자들이 엉망이 됨으로 인해 갖고 하나님께서 이제 유다를 멸망시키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 10절에서 11절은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언하고 있어요. 10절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요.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 아까 여기 그 지도자들 다 몰아내고 아이를 세웠잖아요. 그죠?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자는 여자들이라. 야, 이 부분에서 이 고대 근동의 이 여자들은요. 아니, 여자들은 일단은 지도자로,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사시대에 뭐 드보라를 비롯해서 이렇게 있긴 있었지만은 그 당시 여자들의 위치가 이렇게 지도자로 세워진다는 이 자체가 이들에게는 심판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한 부분을 제가 몇 번 찾아보니까 어떤 분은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고관들의 부인 있잖아요. 고관들의 부인이 입김으로 그 뒤에서 이렇게 조작해서 하는 그거를 얘기하고, 어떤 분은 실제로 이 여자, 여자가 다스리도록 그렇게 해놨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우리 아모스서 4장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바산의 암소. 바산의 암소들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게 뭘 얘기하냐면요. 거기서는 고관들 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관들 부인이 얼마나 사치하고 막 정말 온갖 하여튼 사치의 대명사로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은 그쪽 해석도 맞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 또 여자를 지도자로 세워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이거 자체가 하나님은 심판인 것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그러면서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이걸 보면은 네 인도자들이 너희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힌다. 이 말씀을 곰곰이 이렇게 좀 찾아보다 보니까 결국은 이 많은 주석가들도 그렇게 해석해요. 그러니까 항상 성도들이 먼저 뭐 패역하고 잘못됐다기보다는 거의 대부분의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돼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잘못된 양식을 먹이고 잘못 가르치니까 다 똑바로 안 가르쳐서 그 백성들조차도 잘못 가는. 그래서 이 목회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목회자들이 잘못 서 있으니까 잘못 인도하는 거죠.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힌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솔직히 진짜 아닌 목사님들 밑에 있어 본 분은 알지만 도대체 판단이 안 서요. 그 단에서 외치는 말씀이지만 그분이 똑바로 서 있지 않으면 도대체 저 말씀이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도 모르겠고, 또 그분이 제의하고 그분이 계획하고 하는 것들이 과연 저게 하나님 뜻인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우리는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은 헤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들 이제 목회자의 길을 가야 될 분들이 정말 우리가 똑바로 서 있지 않으면 그냥 목회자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 그렇게 저도 그래서 목사 안수도 그냥 하나님께서 떠밀어서 강제적으로 하지 않는 한은 안 받으려고 <laughs> 지금 보류해놨습니다. 13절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이거는 꼭 어떤 상황 같으냐면 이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재판석에 이제 다 이제 불러 모으고 이제 앞에 서서 이제 한 말씀 하시려고 이렇게 나서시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그려집니다. 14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이게 뭐냐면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한다면 그들을 삼켰다는 거예요. 너희들 지도자 너희들을 삼켰고 그 가난한 자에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너희 그 가난한 자에게 빼앗은 것들 여기저기 때로는 너희들 식탁 위에 너희들 방에 여기저기 그런 것들이, 그거는 온갖 뇌물 탈취한 것 그것들로 집에 이제 갖다 놓은 그 고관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권력 남용.
그러면서 그 뒤에 말은 더 무섭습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겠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내 백성을 짓밟으며. 이 표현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위에 이 지도자들이 그 백성의 것을 백성으로부터 뇌물을 받고 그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그 자체를 그들을 짓밟았다고 얘기를 해요. 짓밟았다고 표현하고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한다. 이 의미 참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권력자들이 정말 경제적인 이유, 그러니까 그 돈이 없는 사람을 너무 그 인격을 모독하고 부끄럽게 만드는 그런 행동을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한다고 그래요. 그들의 인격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존귀 여기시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하는데 그 영혼들의 그 얼굴에 맷돌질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 권력자들이 그들의 인격의 그 존엄성을 파괴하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시온의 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게 시온의 딸이라 그래갖고 저는 제목으로 봐서는 아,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니까 조금 뭔가 낫겠지 했는데 정말 그냥 시온의 딸 중에서도 참 가관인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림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정말 그 부유한 고관 대작 부인들이 온갖 사치하는 걸 다 하고서 정말 높은 하이힐 신고 다니면서 아주 그냥 사람들을 정을 통하는 눈으로, 이거는 막 유혹하는 눈입니다. 그리고 다니면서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그렇게 그냥 다니면서 유혹하는 그 장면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이게 정수리가 우리 정수리 이름은 가장 잘 보이는 부분인데 실제로 이 정수리 부분 가장 잘 보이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리라 이랬는데 이 부분에서 이거는 오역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우리 머리와 이마를 얘기한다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정수리에 딱지 난다는 것은 지금 문둥병이 생기게 해가지고요. 머리를 다 그 정수리 다 밀고 밀어가지고 그게 딱지가 다 보이도록 삭발을 했으니까. 그죠? 그 정도로 이걸 굉장한 지금 치욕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머리, 이마 그게 이제 다 삭발을 해서 다 딱지가 생기니까 머리를 다 잘라야 되니까 그 다 없어져가지고 그게 이제 하체가 드러나게 한다는 거, 그 이마가 이제 그대로 다 보여지게 해갖고 그 창피하게 한다는 거예요.
김성진 목사님한테 듣기를 그 하체가 드러난다 이런 것들은 이게 수치스러운 거, 아니 수치스러운 이게 이것이 드러나니까 수치스러운 거잖아요.
강간당하는 수치.
그러니까 수치를 표현할 때 이렇게 하체가
응. 그러니까 수치스러움. 지금 이 자체가, 이 장면 자체가 그 세상에 대단하게 폼 잡고 막 온갖 사치하고 다니던 사람이 이런 모습이 됐다고 생각해봐요.
우리 여기.
이 자체가 얼마나 수치스러운가. 그런데 거기다 더합니다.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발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취하시리니. 세상 이 시대에 이렇게 사치를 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우리가 시온의 딸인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이 또 원어에서도 여성 명사인 거 아시죠? 이스라엘을 아내로 비유하시고 또 하나님을 남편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온의 딸들, 이게 그러니까 실제로 그 당시에 고관 부인들이 그렇게 사치를 하기도 했지만 전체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패상을 한꺼번에 얘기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들 그러면서 이 그 18절에서 23절까지 이 정말 장식들을 뭐로 바꾸겠다 그러냐면요. 24절 그때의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이 장면이 뭐냐면요. 지금 이스라엘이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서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그들을 지금 벌할 것을 지금 이렇게 이제 시온의 딸들의 그 실질적으로 그 사치했던 그 사람들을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25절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든 어디든 옛날 고대에서 전쟁을 하면 그 여자들은 잘 안 죽이잖아요. 남자들을 엄청 죽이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가 많아지면 전쟁이 일어난다 그런 말도 있대요. <laughs> 그러니까 남자들을 너무 많이 죽인 거예요. 그렇게 죽여버린다는 것은 이제 또 나중에 그 자체가 남자들을 그래 많이 죽임으로 인해 갖고 이 여자들이 또 수치가 되는데 한번 봅시다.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이 전체까지 했을 때 아직까지도 그들의 그 정말 수치가 아직 조금 덜 표현됐는데 그 마지막이요. 사실 4장 1절에 그 결론을 내주고 있어요. 4장 1절에 그래서 지금 이거는 3장 1절부터 4장 1절까지로 많이 묶어서 합니다. 왜냐하면 거의 4장 1절이 결론처럼 사치하고 그러니까 자기를 자랑하고 유혹하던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완전 자존심 그걸 다 깨뜨리는 그런 말이거든요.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저는 옛날에 이거 그냥 성경만 읽을 때 아니 어떻게 한 일곱 명이 한 사람한테 이게 뭐가 답답해갖고 이러고 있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했는데 참 이거 보니까 너무 기가 막힌 게요. 옛날에는 그 남편이 있어야만이 여자들이 뭔가 이렇게 누리고 살아갈 수 있었어요. 여자들에게는 어떤 우리 그게 없죠. 상속권도 없고 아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룻기 같은 경우에서도 그 룻이 보아스에게 기업 모를 자로서 가가지고 거기서 또 씨를 내고 하는 것이 아들이 있거나 남편이 있거나 있어야만 이 상속권이 있고 뭔가 먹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여기서는 먹고 살기 위해서도 아니야. 이 사람은 일단은 자기가 수치를 면하기 위해서 그냥 내가 의식주는 내가 다 해결할게요. 그냥 내 남편이라고만 부르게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이게 수치스러운 건지 몰라요. 정말 자신의 그 모든 자존심 다 버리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을 의지하고 정말 인간이 만든 우상 섬기고 또 자기네들 정욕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막 치장하고 욕심부리고 그렇게 막 살던 그 삶이 그 결과가 그 결말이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가.